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니스토리 행정사 사무소의 대표 행정사인 이영건입니다. 오늘 영상은 개업행정사가 좋은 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차제에 최근 국회를 통과한 행정사법 일부 개정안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행정사 업계가 많이 변할 것이라는 예상이 듭니다. 그런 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행정사법 일부 개정안이 5월 22일 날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행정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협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는데, 비록 100% 만족스러운 그 개정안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행정사업계의 숙원이었던 사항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행정사 분들이나 아니면 뉴스에서도 이미 얘기가 나간 거지만 앞으로가 상당히 낙관적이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번 개업에 대한 주요 내용을 보면은요, 제가 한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첫째는 행정사라는 자격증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죠. 공무원 이렇게 좀 하고 나면 그냥 거저주는 거래더라. 그리고 시험도 안 보고 막 주는데 그게 무슨 자격증으로서의 값어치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고요. 또 한 번 이제 직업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이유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의 소지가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행정사 시험이라는 것이 도입이 된 지 어연 올해로 8회가 되었습니다. 제 기억에는 아마 2013년도부터 시작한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그 시험을 통해서 행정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쪽에 대해서 첫 번째는 자격증 취득이라는 쪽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 경력자들, 다시 말해서 시험을 면제해주는 그런 요건들이 대폭 강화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까지 그냥 서류만 제출하고 경력만 확인해주면 바로 행정사 자격증에 나왔던 분들이 이제는 시험을 안 볼 수는 없는 상황까지 점점 요건이 까다로워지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도 그런 내용들이 대폭 들어갔고요. 아시다시피 행정사 시험은 1차 시험과 2차 시험으로 나누는데, 1차 시험이 면제되시는 분, 또 1차는 보셔야 되시는 분도 있고요. 1차 면제, 2차 면제까지 되시는 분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지만 앞으로는 과목 면제를 포함하는 모든 내용들이 조금씩 까다로워져서 시험을 안 보고 행정사 자격증을 따기는 매우 어렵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시험에 관한 얘기인데 올해 8회 1차 시험이 최근에 끝났죠. 여기저기서 이런 말들이 드립니다. 과목은 세 가지입니다. 민법 총칙, 행정학개론, 그 다음에 일반 행정법, 그렇게 돼 있는데 세 과목 중에 어느 한 과목이 이제 폭탄이 된다, 그런 말들을 이제 계속 해왔지요. 어떤 때는 행정학 개론이 듣보잡 문제들이 나왔다, 그런 얘기 하신 분도 있고, 어느 때는 또 행정법에서 아주 골탕 먹이려고 하는 분들, 물론 객관식인데도 그렇습니다. 많이 이렇게 본 문제가 아니고 그런 지문이 아니고 이상한 지문 아주 지엽적으로 내고 그러면 짜증나죠. 하지만 그거 하나 틀리면 점수가 팍팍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솎아내는 시험이 점점 돼가고 있기 때문에 1차에서 떨어지는 분도 많습니다. 최근 요즘에 행정사 업계 내지는 행정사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을 위한 학원이라든가 이런 쪽에 동향이나 네이버에 광고 내는 걸 보면 행정사가 이제 마치 돈이 많이 벌리는 직업이 된다, 이제 그런 얘기하면서 시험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 보면 된다, 쪽집게 과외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너무 그런 쪽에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 기초 실력을 계속 유지하고 함양하는 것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왕도가 없지요. 예전에 사법시험 볼 때도 그랬고 최근에 공인중개사 시험도 그렇습니다. 60대도 동차에 합격하는 비결도 있다, 이제 그렇게 광고하는 데도 있던데 그런 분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가 쉽진 않고, 제가 드리는 것은 일정한 <laughs> 평균적인 개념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런 쪽에서 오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약하면 이번 8회 행정사 1차 시험도 소위 말하는 솎아내는 변별력을 강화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 그런 것들이 아마 중론인 것 같습니다. 시험이 이제 10회를 넘어가면 다른 시험들처럼 행정사 시험도 어느 일정 궤도에 오를 것으로 봅니다. 준비를 하시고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전에 준비하시고, 기왕 준비하시는 거 꼼꼼하게 하셔서 행정사 시험을 보시려고 마음 먹으신 분은 무조건 자격증을 따시는 게 좋고요. 검토를 해봤는데 아직은 나한테 필요 없다 그러시면 더 이상 기웃거리지 마시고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얘기는 이제 개업 행정사들에 관한 얘기입니다. 개업을 하시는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자격증을 지금 행정사 자격증을 갖고 계시는 분이 한 35만 명 된다고 그래요. 뭐 정확한 자료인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업을 하고 있는 분 아직 만여 곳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 장롱 자격증이 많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이번에 5월 20일 날 그 국회를 통과한 행정사법 일부 개정안을 보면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협회에 관한 문제입니다. 협회가 지금까지 뭐 여러 군데가 있었죠. 뭐 퇴직 공무원들이 이렇게 한 곳도 있고, 또 시험 출신들이 만든 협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해서 난리까지는 아니어도 각자의 필요에 의해서 협회를 운영하고 구성했던 분들이, 그리고 좋은 활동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올해 이제 행정사법이 통과가 되면서 1년의 유예기간을 거치면 내년부터는 협회라는 이름보다는 대한행정사회로 단일화가 됩니다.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개업을 하려고 하는 행정사는 이 협회, 이 대한행정사회에 조건 없이 가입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행정사회로 단일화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까지 이제 1인 행정사 사무소도 있었지만, 또 아니면 3명 이상이 모여서 하는 합동사무소라는 형태로 주로 이제 경비를 절감하고 서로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소위 말하는 이제 행정사 법인을 설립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밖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변호사들은 법무법인, 회계사들은 회계법인, 또 뭐가 있나요? 노무사들의 노무법인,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법인들이 있지요. 그런데 행정사는 아직은 그런 법인들을 만들 수 있는 길이 없었는데, 행정사 법인이라고 일단 말은 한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그냥 행정법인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지 싶은데, 일단은 행정사 법인으로 명칭이 되었고요. 이제 3명 이상의 일정 자격 요건을 별도로 만들겠습니다만은, 그런 요건에 맞으시는 분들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로 이제 보다 전문적인 그리고 다양한 서비스를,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행정사 법인이 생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제 거기에 걸맞게 이제 직업윤리가 많이 강화되는데요. 뭐 신고에 관한 절차를 뭐 이렇게 좀 강화하거나 좀 더 명확히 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행정사라는 자격증을 이렇게 막 남한테 빌려주고 뭐 대여해주고 알선해주고 뭐 그런 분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거 하시면 이제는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대여 및 알선 금지, 이런 것들이 아주 명문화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월 20일 날 국회를 통과하고 여러 가지 이제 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시행령이나 시행규칙이 나오겠죠. 그런 쪽에서 보면 내년 이맘때부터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잘못하면 험한 일을 당하게 생깁니다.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늘 이제 숙원 사업처럼 얘기를 했지만, 소위 말하는 행정사법 2조의 업무 범위에 관한 얘기들이 아직도 많이 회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다른 전문 자격사들, 노무사 이런 분들하고의 그 노무행정에 관한 부분도 어디까지가 이제 니네 일이고 어디까지가 내 일인지 뭐 그런 거 갖고 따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행정사 업계라는 것은 업무 영역이 아주 방대합니다. 여러분이 아시기에는 그 변호사나 법무사 이런 분들이 하시는 일도 굉장히 큰 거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인 그 공적 서비스에서 행정 분야가 차지하는 업무 범위나 내용, 가짓수나 이런 걸로 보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그 행정사가 뭐 대서해주고 뭐 이런 기능서부터 시작하면 이제 꽤 오래된 것인데, 앞으로 이제 행정사 업무가 좀 더 많은 일들을, 특히나 이런 전자행정시대 AI가 계속 전 산업에 파급되는 이런 시점에 있어서 행정의 가치나 행정의 궁극적인 서비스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또 개척해 나가야 될 그런 업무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얘기인데요. 행정사들이 이제 본인의 업무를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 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개인 행정사를 위주로 말씀드리면, 주로 이제 뭐 어떻게 이제 홍보 채널을 갖느냐, 이제 그런 쪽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주로 이제 뭐 네이버에 광고를 내서, 키워드 광고죠. 그런 걸 내서 뭐 그런 홈페이지를 광고하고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네이버에서는 최근에 지식인 서비스라고 있는데, 그것을 조금 개편하면서 네이버 엑스퍼트, <laughs> 요 밑에 써놓겠습니다. 엑스퍼트라는 것은 전문가라는 얘기죠. 예. 거기에 이제 법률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야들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분야들을 쭉 내놓는데, 거기에 민원행정 코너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그런 지식인 서비스 할 때도 개업행정사 되시는 분들이 이제 몇몇 분은 아주 열심히 그 활동을 하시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크몽에서 말하는 재능 판매와 유사한 방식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이게 이제 행정사업의 마케팅 채널을 확대하는데 하나의 이제 도움이 되는 수단이 될 수도 있어서 이미 소문을 들으신 분들은 이미 네이버 엑스퍼트 서비스에 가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개업행정사라면 일단 행정사 업무 신고증하고 뭐 몇 가지 간단한 그 서류를 통하면 네이버에서 바로 이렇게 수일 내에 이렇게 답이 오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잘하는 분야, 민원 행정 코너죠. 거기에는 이제 뭐 법률, 노무, 그 다음에 뭐 몇 가지 서비스가 있던데요. 하여튼 그래서 민원 행정 코너에는 행정사가 전담해서 그렇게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행정사 업무에 대한 결론입니다. 행정사로서 이제 이 위상이 제고가 되는 계기가 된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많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행정사 업무가 많은 부분에 있지만 아직도 개척해야 될 부분들이 숱하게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런 그 업무 영역을 더 개발하고 또 이렇게 수익화하는 쪽에 많은 분들이 또 하셔야 되는 또 그런 과제가 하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행정사로서 개업해서 돈 많이 버는 시점이 오고 있다. 섣불리 어떤 분은 그렇게도 말씀을 하시는데, 돈을 많이 버는 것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일이지만 그 일이 금방 이렇게 되기는 좀 쉽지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행정사업계가 갖고 있던 여러 가지들이 이번에 많이 이제 숙원사업 중에 많은 부분들이 이제 해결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행정사업계가 보다 많은 성원을 통해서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내니스토리 TV를 계속 성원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더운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힘내서 즐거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